희망을 파는 사람들이 어, 이번 주에 한 블로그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NGO 희망을 파는 사람들 서울역 노숙자들에게 반팔티 나눔 등 행사를 관람했다. 매월 둘째 주 화요일 날 열여섯 시에 정례적 진행. 훌륭한 일을 하는 이 단체와 자원봉사들에게 자들에게 감동했다라고 지나가다가 서울역에서 우연히 지나가다가 어, 이분이 글을 남기셨어요. 팔월 십팔일 날 글을 남기셨는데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화요일 서울역 중소기업 명품 마루에서 블루투스를 구매하고 서울역 광장 방향으로 어, 네 시 이십 분경에 왔다. 그런데 서울역 광장에 어, 많은 사람들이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노숙자분들이죠. 이천십오 년 유월 정부로부터 인정받은 NGO 희망을 파는 사람들이 노숙인들에게 반팔티 나눔 등을 행사를 하고 있었다. 어, 우리 선영님 이름도 나왔어요. 강선영님, <laughs> 장선영 이사님에 의하면, 어, 희망을 파는 사람들 장선영 이사님, 이사님에 의하면, 어, 매월 둘째 주 화요일 날 네 시에 정례적으로 이 행사를 진행한다고 했다. 당일 행사 물품들은 반팔티 삼백 벌, 수건 육백 개, 빵 두유, 가스명수 등, 어, 컵라면 등 여름용 물품과 빵을 나눠주었다. 어, 노숙인들의 물품을 받고 노숙인들의 웃음이 가득해 보였다. 이 나눔 행사는 네 시 삼십 분경에 끝나서 이어서 NGO 희망을 파는 사람들 대표인 해피싱어 채환의 공연이 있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공연은 못 보고, 어, 사무실로 귀청했다. 이렇게 더운데도 우리 기-, 참 함께 했어요. 서울역 문화역 광장에서 만난 희망을 파는 사람들은 사회적 약자의 지원, 봉사와 자살 예방 캠페인에 앞장서는 비영리 민간 단체이다. 어, 서류상, 어, 증빙이 힘들어 지원을 받지 못하는 실질적으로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후원하고 있는 역할을 하는 기관이다. 저희와 전혀 무관한데 이렇게 지나가다가 감동을 받으셔서 이렇게 자세하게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희망을 파는 사람들 현재, 어, 인건비 지출을 하지 않고 백 퍼센트 재능 기부로 운영되며 시민들의 소중한 기부로 희망을 파는 희망 세상 만들기 프로젝트를 실현하고 있다. 비영리 민간단체 희망을 파는 사람들은 서울역 노숙자분들과 따뜻한 나눔을 함께하고 매월 둘째 주 화요일날 진행한다. 이렇게 해서 와, 정말 디테일한 잘했는데요. 음, 월별 아름다운 행사. 어, 마스크도 나눠주는 모습. 이야, 서울역 광장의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자원봉사들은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했다. 와, 자원봉사들에 의하면 노숙자분들은 자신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만으로 행복을 느낀다고 한다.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전국을 돌며 희망을 파는 가수가 있다. 백 살 때까지 노래하는 행복한 노래쟁이 해피싱어 채환. 그와 함께하는 콘서트는 조금 특별하다. 가로등 밑 골목길, 작은 산속, 마을, 병실, 어디든지 그가 노래하는 곳이 바로 무대이다. 희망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이 서 있는 곳이 그곳이 브이아이피석이 되는 콘서트. 단 한 사람이라도 찾아가는 콘서트. 이름하여 희망을 파는 콘서트, 희파 콘서트다. 와, 공감 눌러야겠습니다. 너무나 글을 잘 적어주셨는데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희망을파는사람들 소개를 이렇게, 아, 정말 아름답게 해주신, 아, 블로그를 찾았는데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희망을파는사람들 블로그를 소개해 주신, 어, 바로 우리, 어, 이분 소피스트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저희 그 초심 잃지 않고, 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번 구월 달은 잠시, 어, 쉬고 있는데, 어, 저희가 조만간 또, 어, 정부의 어, 방침에 따라서, 어, 풀리면 바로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매월 둘째 주 화요일 네 시 정례적인 희망을 만드는 프로젝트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공이 이육육오 오오육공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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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치 에프 점 에이치 에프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에서 상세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합니다.